구름이와 바람이의 여행. 햇살이 환한 어느 날 쏙 아기 구름이 태어났어요.
우와, 멋지다. 정말 아름다워.
안녕!
어? 안녕.
너 아기 구름이구나?
나 아기 아니거든.
<laughs> 그래, 그럼. 구름이. 구름이라고 불러도 될까?
구름이? 오, 좋아. 나는 구름이야. 너는 누구야?
나는 바람이야. 온 세상을 여행하고 있지.
우와, 정말? 세상은 얼마나 커? 아주 커? 많이 커? 굉장히 커?
<laughs> 응, 물론이지. 어때? 나와 함께 온 세상을 여행해 볼래?
너랑 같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야호!
구름이와 바람이는 친구가 되었어요. 함께 다니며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보았어요. 그 사이 구름이는 훌쩍 자랐어요. 물론 둘이 함께하는 여행은 늘 신이 났죠. 그러던 어느 날 구름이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laughs> 구름아, 가자! 이제 동쪽으로 갈 거야.
바람아, 잠깐만. 나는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듣고 싶어.
이미 여기서 오랫동안 머물렀는데 더 있겠다고?
응, 나는 예수님이 좋아. 예수님은 굉장해. 뭔가 따뜻하고 자상해. 말씀도 굉장히 재밌어.
아이, 그렇긴 한데. 알겠어. 그럼 아주 조금만이다. 구름이와 바람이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함께 다니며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아픈 사람들을 만나면 치료해 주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을 만나면 배불리 먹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해 주셨어요. 구름이와 바람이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안 돼, 안 돼! 예수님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내가 예수님을 구할 거야.
구름아, 가지 마! 예수님의 말씀 기억하지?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한다고 말씀하셨잖아.
<laughs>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구름아, 이제 가자. 예수님은 죽으셨어. 구름아. 그때였어요. 스르르 커다란 돌문이 열리는 게 아니겠어요? 어? 구름아, 구름아, 저길 봐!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바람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야!
맞아요. 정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네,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위로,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가셨어요. 어? 예수님이다! 구름아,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오고 계셔!
예수님! 예수님!
나와 항상 함께 다니던 구름이와 바람이구나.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항상 내 곁에서 시원한 바람이 되어주고 그늘이 되어주어서 정말 고맙다, 바람아, 구름아.
예수님, 구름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야, 하지 마.
어? <laughs> 무엇이든 말하렴, 구름아.
예수님, 저 있잖아요. 저기 그러니까.
구름이가 예수님 팬이래요.
내가 말할 거야. <laughs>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laughs> 그래? 나도 바람이 구름이를 사랑한단다.
저도요. <laughs> 예수님. <laughs>
예수님, 이제 어디로 가세요?
나는 이제 하나님 곁으로 갈 거란다. 구름아 바람아, 너희가 해줘야 할 일이 있단다.
뭔데요?
아직 여행이 끝나지 않았지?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나의 이야기를 전해주렴.
예수님의 이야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요?
그래, 맞단다. 너희가 내 곁에서 보고 들었던 모든 이야기 말이야.
문제 없어요. 바람이와 함께 예수님의 이야기를 온 세상에 전할게요.
<laughs> 저도요. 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여러분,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예수님 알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도, 나도. 저는 예수님 왕팬이거든요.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다 알죠? 아는 사람들은 소리 질러! 우리 같이 예수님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해봐요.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모두 함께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말하기로 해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여러분도 우리처럼 예수님의 이야기를 온 세상의 친구들에게 전해주기로 해요. 알았죠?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 곁으로, 저희는 온 세상으로 가야 해서 이만 인사해요. 모두들 안녕!